우리도 차가 없는데?
이 새끼 하나 컨트롤 눌러 땡기는 거 같지 않냐?
난 타마 들어갈게.
저거?
저 나랑 같이 잡을 사람.
안 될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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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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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 조금 느리긴 해. 아 근데 망광 씹새끼 저거.
아, 근데 얘가, 얘가 더, 얘가 더 길긴 해.
그래? 가자. 원은 아래고. 두 명이다.
아, 이거 안 되겠다. 얘가 더 빠르다. 내가 꺾을게.
아 그래? 씨발.
와, 이 낙하산 신공이네.
낙하산
존나 피네, 새끼.
더 들어가서 하면.
야, 근데 설마 막 그 오는 거 아니지?
나 백차.
어디 쪽으로 갈지 동선 좀요.
이거 비행기 뭐였지?
약간 이런 느낌?
비행기?
이거 일 번으로 가자.
아!
뭐야?
세워놓고 있네.
와.
와, 세워놓고 있을 것 같더라. 근데
있어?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지, 도와줘야지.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어디 있어?
어, 어, 씨. 내 앞에 그냥 도, 도로 건너, 도로 건너. 어, 어, 살았어. 한, 한테 살았어.
어, 파스 먹으면 되지.
근데 깊게 하면 안 돼. 이거 빠질 수 있으면 빠져봐. 깊게 하면 안 돼. 얘네 어디까지 있는지 몰라. 북쪽으로 빠져나가자, 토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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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음.
아.
와, 진짜, 진짜 왔네.
근데 왔을 것 같더라. 근데 딱 저렇게 근데 하는 플레이가 빠르다니까? 우리, 우리 이거 일 번으로 돌아서 가자.
아 그래요?
여기.
캡이 있나 본데?
어? 야, 땡겨졌다.
뭐야. 뭐야.
핑 올렸어. 둘, 둘.
뭔, 씨발, 고차가 박혀있네.
이거 내 동선 땡겨주라, 걸어서.
어, 잠깐만.
핑. 세 명. 총셋, 총셋.
형 왼쪽 뛴다. 너 뛴 거 기절.
다시 기다리자, 저 새끼.
빼자. 어.
근데 이거 우리 팀 쪽으로
하나 기절.
형 좀만 천천히 해볼래? 형 그 각 많이 나와.
어.
아, 됐어, 됐어, 됐어.
확인했어.
어, 각 많이 나와. 형 내려와야 돼.
어. 얘 폭 들고 좋은 거.
끝난 거 아니야?
폭 들고 좋은 거 기절 둘이야.
어?
기절 둘. 기절kill.
아, 기절돌이야? 어, 어, 나 킬 들어왔다.
어.
일단 하나.
뭐 끝난 건 모르겠어.
나 킬 들어왔어.
끝난 건 모르겠어.
나 킬
아
아, 본 거
들어왔어.
그럼 끝난 거 같아.
둘인데? 본 거 둘이야.
근데 얘네랑 싸웠던 애들이 누구야?
오케이, 확인.
그 올라오던
그 뒤에 있어. 세 명, 세 명. 여기 있어. 세 명. 단차에.
아, 오케이. 나 이거 집 내려가가지고 아까 미라도 빠진 거 보고 올게.
어, 확인.
미라도 빠진 거 북쪽으로 왔거든?
펴지 있네.
폭 뭐야?
포 우리.
아, 네.
아직 있어? 아직 여기 있어? 삼 번에.
얘들아, 이거 우리 차 내려가지고 우리 일 번 받고 일 번에서 시작해도 되거든?
음, 확인.
이거 내가 먼저 판자 비... 아 판자 사람 있다. 천천히 하겠다 이러면.
어.
판자 사람 있어.
여기? 여기 쓸 수 있냐, 삼 번?
일 번 사람 있고 삼 번 써야 돼 우리.
어, 가자.
아 천천히 내려가야 돼.
나,
이거 위에 있는 애들 위에 어, 어떻게 됐어?
음.
다 빠진 거야?
위에, 아니, 아니, 삼 번에 있어. 삼 번에 한 팀 있고, 하나 차, 대, 차건
한, 하나는 이렇게
그런가
내려놨어.
다 내린 거?
봐. 어 그런가 봐. 이거면 번지 타봐.
그거 깨졌어, 근데 깨졌어.
번지 타봐. 그 차 멀쩡하지 도리야 니꺼.
어, 어, 나 그거 왼- 왼쪽 거 타면 돼, 내가.
어 오케이. 승아 형 이거 디귿자에서 나오는 거 좀 먼저 봐줘. 형 따기비에서 디귿자 두 명 있거든?
봐줄게, 기다려봐.
얘네 나오는 거 잡고 가야 돼.
능선 하나 올려놔 있다. 핑해. 핑 여기. 차. 얘네가 디귿자 애들 같은데?
아 차 확인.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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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 오면 돼.
어.
그럼 우리 그냥 오면 돼.
어, 간다잉.
와서 판자라인 쏘시면 돼.
확인했어.
확인.
살리겠는데, 잘하면.
우리 이 번 붙여가지고 이 번 정리하면 좋거든?
횡단차 하나 계속.
찍었고 이거 붙여서 일 번에 있는 한 명 남았거든?
어.
고래 엎드려 있을 거야.
어.
그거 한 명 잡자.
음.
이거 포탑 할 때 남쪽각 조심해야 된다. 삼 번가.
확인.
삼 번에 사람 있었어. 이거 삼 번에 있는 애랑 일 번 에프 있는 애 서로 다 다른 팀이다.
어.
일 번 에프 싸우고 있었어.
음.
가자 형.
헬컷이랑 같이 타. 아,
우리도 가자.
딱 여기까지만 하자. 이거 일 번 제끼고 일 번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웨이폰 제껴서?
일 번?
어 이거 무지개 제껴서 일 번 하러 가자. 이거 얘네 일 번 못하지?
야, 우리 차,
일 번 못하지?
뭐 차바퀴 깨져가지고 저 좀 늦어.
좀 애매하긴 해.
어우씨.
내가 세워올게.
못 올라갈 것 같아.
아 바퀴 깨졌다.
올라갈 수 있긴 하거든?
응. 세워, 나 여기 와. 너 오면 타. 오면 타. 어.
이거 일 번에 있거든? 일 번 머리 깔았어. 일 번 붙여 죽이자.
어. 어.
바로 붙여볼래?
둘 타, 둘 타, 야, 혼자 탈게.
타 타고? 어 어 어 어.
어, 메인 도로로.
쏘는 거 쏴줄게.
음, 확인.
한 대. 한 대.
붙일게, 이거.
쭉쭉 간다. 쭉 간다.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쭉쭉 앞으로 가서 이거 무지개 한번 확인해볼래? 무지개 있는지? 근데 얘네가 이렇게 쓰는 거 보니까 무지개 비었나봐.
무지개 빈 듯? 음, 무지개 빈 듯.
아 북쪽으로 가가지고 바로 일 번 땅 붙이자.
확인했어.
우리, 우리, 어, 깨졌네요.
나 들어왔다, 여기.
똥깍깍 봐서 어, 똥 형 똥깍 쭉 올려줘봐. 얘 집에서 못 찍게.
어디?
집에서 못 찍게 한 칸만 더 올라가자. 오른쪽 단차.
오케이, 확인했어.
그리고 곰발에 사람 있어?
집 능선 싸우고 있더라. 여기, 여기
곰발에는?
집에, 집은 없는 것 같은데?
싸우고 있다, 삼 번.
아 집 없는 거 같지? 쏘는 게 없다?
어, 집은 없는 것 같아. 아, 집은 없는 것 같아. 우리 쏘는 거.
이거 능선 붙여서 집부터 간 다음에 집에서 능선 올려서 잡자.
우리 이거 뛸 수
사람도
근데 우리 차가, 차,
있냐?
많이 없거든?
차가 없어.
우리 이거 뛸 수 있냐?
아니야. 저 오른쪽, 야, 우리 봤다, 우리 봤다, 우리 봤다, 우리 봤다?
위, 위는 우리, 우리 안 쏜 거야.
아 본거 확인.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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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똥집으로. 이절 하나 더.
뭐야?
어디야? 내려오는 거?
올라간다 본데, 다시?
내려온 거 기절이고 하나 더 있어.
이럴필이야?
왼쪽 위에, 왼쪽 위에.
내 바위 앞에. 토리야 오른쪽에 있어.
어.
도망쳐. 오른쪽에 있다고.
확인했어, 확인했어.
바위, 바위 그대로.
바이드 기절에 바이드 하나 더. 바이드 하나 더.
오케이, 왼쪽으로 밀, 밀어갖고 올게. 밀어갖고 올릴게. 폭. 오른쪽 위에 폭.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엎쳤어?
기절이야. 왼쪽 아래 기절.
라스트 정상이야. 라스트 정상. 라스트 정상. 넘겨, 넘겨 싸워요. 넘겨서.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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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까까까까까까.
나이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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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이고.
넘겨 싸워. 넘겨서. 넘겨 싸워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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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아, 더 있다. 야, 한 팀 더 있다, 이거.
나 연막차, 나 집, 집 가.
아.
어, 뭐, 뭐, 뭐.
한 팀 더 있고, 찍으려고 한다, 이거. 아씨.
이제이 봤네?
어.
허리, 씨. 아, 뭔 소리.
이거 앞에 일 번 쓰면 되겠다.
뭐야? 어, 위에.
아직도 있-
하나 기절.
와, 이거 뭔 머리야?
귀엽다.
바로 붙여볼래?
와, 진짜, 진짜.
오른 단차? 일 번까지 붙여봐봐.
응.
어, 네.
저 픽트에도 사람 있을 텐데?
이거,
왼쪽 좀 쏴줘. 왼쪽 쏴줘. 왼쪽 쏴줘. 왼쪽 쏴줘.
이거 폭 깐다, 얘네.
사사이, 사삼이야.
이거 골,
사삼이.
차차.
이거 바퀴 까나하고 골 들어가면 될 듯?
앞에 골 다 나가 들어가면 될 것
어,
어, 삼 번.
같은데.
앞에 한 칸 들어가자. 지금 들어가자. 들어가서 막자. 범치 들어가봐.
저 새끼 바퀴 까놨거든?
팀 대치 중이다, 아직. 저기 싸우는 거.
음.
와, 새끼 연막 봐라.
연막 친다.
여기 앞 쓰면 돼.
저 새끼 죽이자.
또 먹고. 세웠다. 뛴다.
연막, 연막이 하나? 어, 이거 왼쪽, 왼쪽 단차 쓰면 되겠다.
오른쪽 끝이랑 이거 왼쪽 단차도 없거든? 범치 살 수 있지? 나 이거 왼쪽 단차 넘어갔다 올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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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 번 라인.
어.
오, 좋은데, 여기? 오.
어, 근데 앞 고래 하나 있다.
야, 어, 아, 고래 엎쳐 있다.
와, 엎드려 있다. 밀밭에.
범, 범치야. 왼쪽 들었지?
한 대.
한 대, 두 대, 한 대 더.
걔, 걔 엎쳐 있다. 아, 아, 파랭이네, 여기.
바로 앞에. 어.
파랭이 뭐 하나 눕혔다.
바위, 바위 둘.
어, 이러면
더.
어, 이거 바, 왼쪽, 왼쪽 연막.
교전이 너무, 너무,
연막으로 하나.
어, 나이스.
지금 지금
어, 나이스인데 얘네 정신 없다 이거.
할게다.
나이스. 이 대 이.
어, 끝났다. 이 대 이다.
좋았다. 이 대 이. 범죄 자리 좋아, 근데.
꿀인데?
일 번 더 뛰어온다.
어, 아, 안 걸렸다.
하나
연막,
라스트 픽트, 라스트 픽트,
라스트.
바로 앞에 연막 사운드.
픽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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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트. 일 번 픽트.
왼쪽 아래, 왼쪽 아래. 범칙 왼쪽 아래. 나이스.
오.
어, 이걸 이겼다.
아니, 구도가 너무, 아니, 구도가 너무 좋았다.
이걸 먹어.
내가 차로 돌리는 순간 무조건 이겼다 이거.
어.
<laughs> 아니 근데 진짜 혼자 이 하고 있냐? 팀원들 다 가고 있는데? 어? 아, 여기서 그리고 일자로 온 거 아니었어 이거? 우와, 범치 범, 범치 반응이 반응 빨랐네?
오. 호다닥.